김치 보관의 새로운 기준을 찾고 계신가요? LG전자의 오브제 컬렉션 삼이사엘 컨버터블 세트 메탈 김치냉장고는 그야말로 혁신적인 선택입니다. 고급스러운 디자인은 주방 인테리어와 완벽하게 어우러져 시각적으로도 만족감을 줍니다.
Artlist dot i o.
삼백이십사 리터의 넉넉한 용량은 김치뿐만 아니라 다양한 반찬과 과일까지 여유롭게 수납할 수 있어 가족의 식탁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. 특히 스마트 기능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냉장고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 안심이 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에너지 효율 일 등급으로 전기요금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. 설치 서비스도 신속하고 깔끔하게 진행되어 구매 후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를 알 수 있겠죠. 정말 좋은 선물이라는 생각이 드는 이 김치냉장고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